안녕하세요, 미니당근입니다. 제가요, 오늘은 좀 장소를 옆으로 바꿨거든요. 어, 제가요, 오늘은 미니토끼님이 주신 디아이와이를 만들 거예요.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거는 이 옆에 있고요. 그리고요, 보시면 책상이요, 깨끗해졌죠? 책상을 좀 정리를, 책상을 좀 치워서 그렇게 된, 그렇고요. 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일단 여기 보시면은 미니어처 초코 케이크고요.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아, 이쑤시개 보니까 제가 방금 전에 여기 이쑤시개가 이거 박혀갖고, 아, 여기 체크리스트 보시면 음, 체크를 할게요. 체크리스트니까 먼저 빵용 점토, 초코 파우더, 롤케이크 토핑, 목공풀, 이쑤시개, 설명서, 설명서, 체크리스트. 네, 모두 다 무사히 왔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날아가지 않도록 여기에다 이렇게 붙일게요. 음, 엄마야. 음, 그리고요, 제가요, 미니 토끼님한테 이, 이거를 받았거든요. 이거 뭐지? 그, 오렌지 토핑인데 미니 토끼님이 만들으셨어요. 폴리머 클레이로. 어, 소프트 클레이로 만들어, 만들, 만드신 것 같고요. 그럼 한번 이제 이거 만들어 볼게요. 어디 설명서. 먼저 빵용 점토로 시트를 만든다. 만들고 올게요. 저는 시트를 이거, 이거, 이걸로 쓸게요. 네, 이렇게 만들고 왔어요. 이렇게 만들고 왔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빼줄 건데, 저는, 저는 이걸로 사용할 거고요. 이게 아주 편하거든요. 이렇게 딱 빠지고요. 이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상하게. 근데 이거 딱 빼고 보시면은 진짜 이게 편해요. 다듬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듬어줬으면은 이제 이렇게 하고 목공풀, 목공풀을 이쑤시개로 펴 발라준다. 목공풀 이렇게 두 개로. 아, 이쑤시개 짜증나. 무서워.
어, 어떻게 바르는 거죠? 목공풀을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다 바르라는 뜻일 것 같은데요. 가위로 생크림처럼 여기를 이렇게 자르셔서 여기로 이렇게 내보내줄게요. 탈출을 시도를 했는데 탈출 완료. 이렇게 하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생크림처럼 펴 발라줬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보면은 어, 초코 파우더를 위에 깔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생크림처럼 이렇게 깔게요. 딱 자르고 네, 이렇게 하라는 뜻 같죠? 어, 이렇게 해줬어요. 아! 그, 잠시만요. 어, 좀 이상하게 됐지만, 그리고 목공풀을 또 발라서 토핑을 올리라고 적혀있네요. 토핑, 여기 있네. 일단 뭐, 뭐, 가운데에 발라도 되겠죠? 저는 손이 세 개라는. 네, 이렇게 하나, 하나, 둘, 네, 이렇게 올렸습니다. 마지막에 즐거말해요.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바이바이.